지난 천구백오십오 년에 제정된 현대문학상이 어느덧 칠십 회를 맞이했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 현대문학상 소설 부문에는 작가 김지연의 좋아하는 마음 없이가 선정됐습니다. 제칠십 회 현대문학상 수상소설집 오늘의 책입니다. 남편의 불륜으로 양육권을 포기하고 이혼한 안지. 그로부터 십 년이 지난 뒤 남편의 현재 아내로부터 연락을 받게 됩니다. 그녀는 남편이 사고로 사망했다는 소식을 전하며 아이의 양육비를 도와달라고 부탁하죠. 안지는 남편 사망보험금 처리를 고민하면서 비로소 자신의 삶과 사랑을 되짚어봅니다. 등단 칠 년차 젊은 작가 김지연이 좋아하는 마음 없이 작품으로 제칠십 회 현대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. 심사위원단은 이 소설에 대해서 한국 문학이 제대로 탐색하지 못했던 문학적 가능성을 봤다, 이렇게 평가하는데요. 이 책 속엔 함께 후보작에 올랐던 구병모, 권여선, 송지현, 이주혜, 최진영의 소설도 함께 수록돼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책이었습니다.